마태복음 26장 69절에서부터 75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바깥들에 앉았더니 한 여종이 나와 이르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무슨 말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하며 앞문까지 나아가니 다른 여종이 그를 보고 거기 있는 사람에게 말하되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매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섰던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예수님을 원수들의 손에 팔아넘긴 것은 다름 아닌 그분의 제자였습니다. 다른 제자와 마찬가지로 가룟 유다는 예수님과 3년 동안 동고동락하였습니다. 넓은 초원에서 5,000명이 보리떡 5덩어리와 물고기 2마리로 배부르게 먹었을 때에 유다는 거기에 있었습니다. 봉치던 바다를 꾸짖어 잠잠게 하던 그 배 안에 그도 함께 타고 있었습니다. 수건을 두르시고 손수 발을 닦아주실 때 예수님은 사랑스럽게 그의 발도 닦아주셨습니다. 떡을 나누시며 이것은 내 찢기는 몸이다 하시고 잔을 부어주시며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내 피다 하시던 그 마지막 밤에도 주님은 뜨거운 심장으로 유다에게 떡을 떼어 주셨고 잔을 부어 주셨습니다. 모르셨을까요? 아니요. 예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가룟 유다가 자신을 팔 것을 말이지요. 배신은 가룟 유다만의 전유물이 아니었습니다. 가장 인정받았던 수제자 베드로 또한 주님을 버리고 말았습니다. 저는 절대로 주님을 외면하지 않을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 다 주님을 버려도 저는 절대로 버리지 않겠습니다. 왜 제 진심을 몰라주시는 겁니까? 설마 제가 죽는 일이 벌어진다 해도 저는 목숨을 걸고 주님 편에 서겠습니다. 예수님 믿어주십시오.
자기의 그릇을 과신한 허세였습니다. 남 들으라고 큰소리치던 뻔뻔한 장담이었습니다. 곧 들통날 한 줌도 안 되는 거짓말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늘 배신의 뜰 앞에 섭니다. 주님 붙들겠다고, 주님 따라가겠다고, 주님 위해 살겠다고 큰 소리칩니다. 절대로 주님 놓지 않겠다고, 절대로 주님 말씀대로 살겠다고 허세를 떱니다. 그 어떤 유혹과 시험이 와도 주님 모른 척하지 않겠다고, 모든 일과 모든 마음의 최우선순위에 주님이 있다고 곧 들통날 뻔한 맹세를 되뇌입니다. 이 시간 눈물로 회개하며 간구합시다. 주님, 이제 외면하지 않겠습니다. 주님, 제가 다시 배신하지 않겠습니다. 주님, 연약한 질그릇 같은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붙들어 주십시오. 기도합시다.
예수, 흠도 죄도 없는 당신이 깊이 감춰둔 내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어린 양 속죄의 제물 되어 저주받은 나무에 달리셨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당신이 행하신 일 모든 약속을 다 잊고 십자가에 예수를 매달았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나의 모든 죄를 지고 아버지께 인도하시는 내가 예수를 못 박았습니다.
예수, 흠도 죄도 없는 당신이 깊이 감춰둔 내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어린 양 속죄의 제물 되어 저주받은 나무에 달리셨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당신이 행하신 일 모든 약속은 다 잊고 십자가에 예수를 매달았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나의 모든 죄를 지고 아버지께 인도하시는 내가 예수를 못 박았습니다.